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순옥이 다이어트에서 바쁘신 직장인 여러분께 아침 식사로 단백질 쉐이크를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. 아침 굶고 출근하시느라 힘드시죠? 아침에 일어나시기도 힘드시고 단백질 쉐이크 한 잔 타서 따뜻하게 타서 섭취하시면 몸이 따뜻해서 출근하기 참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에 더불어 코칭과 단백질 쉐이크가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 식단 관리를 도움을 드리고 운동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니 순옥이 다이어트에게 언제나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. 전화나 문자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